2020년 11월 17일 힛데겔 청소년부 아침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나님이 주신 말씀은 다니엘 2장 14절부터 23절까지 말씀입니다. 그 중에 20절부터 22절까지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다니엘이 말하여 이르되 영원부터 영원까지 하나님의 이름을 찬송할 것은 지혜와 능력이 그에게 있음이로다. 그는 때와 계절을 바꾸시며 왕들을 폐하시고 왕들을 세우시며 지혜자에게 지혜를 주시고 총명한 자에게 지식을 주시는도다. 그는 깊고 은밀한 일을 나타내시고 어두운 데 있는 것을 아시며 또 빛이 그와 함께 있도다. 아멘. 오늘 우리가 본문을 읽은 부분은요, 이제 다니엘서입니다. 어제부터 다니엘에 대한 이야기를 시작을 했습니다. 이제 다니엘은요, 다른 것보다 우리가 어떤 신앙생활을 해야 되는지에 대한 모습을 가르쳐 주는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은요, 이제 어제와 같이 다니엘이 이제 느부갓네살 왕의 꿈을 맞춰야 하는 상황이 온 것이죠. 그래서 이제 아리옥이라고 하는 근위대장 아리옥이라고 하는 사람을 통해 이제 다니엘이 시간을 조금 벌어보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때 이 다니엘은 느부갓네살 왕의 꿈을 맞추고 꿈을 해석하기 위해 시간을 달라고 하면서 다른 것보다 다니엘 자신의 세 친구를 부른 후에 하나님을 향하여 기도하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다니엘이 자신이 믿는 그 하나님을 소개하는 장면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게 바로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 중에 20절부터 22절까지는요, 다니엘이 믿는 하나님을 정의하고 있습니다. 이제 다니엘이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찬송할 이유가 무엇인가? 그 이유는 하나님에게 지혜와 능력이 있기 때문이다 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에게 지혜와 능력이 있기 때문에 다니엘은 하나님의 이름을 찬송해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다니엘은 때와 계절을 바꾸시고 왕들을 폐하시고 지혜자에게 지혜를 주시고 총명한 자에게 지식을 주는도다 라고 하면서 사람의 작은 부분도 그리고 온 세상을 운행하는 부분까지도 하나님이 주관하고 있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22절에 하나님은 깊고 은밀한 일을 나타내시고 어두운 데 있는 것을 아시고 빛이 그와 함께 있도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다니엘의 고백을 통해서요, 다니엘은 자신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하나님께 기도해야 함을 분명한 이유를 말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도 하나님을 향한 고백이 분명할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을 아는 것만큼 믿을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무엇보다 이 다니엘의 고백은 오늘 다니엘이 처한 그 상황, 꿈을 맞춰야 하고 꿈을 해석해야 하는 그 상황을 다니엘이 자신이 믿는 하나님께 기도해야 할 이유와 그리고 하나님께 기도하면 하나님이 응답해 주실 것이라는 분명한 믿음이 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힘들고 어려운 상황이죠. 꿈도 맞춰야 하고 꿈도 해석해야 하는 말도 안 되는 일을 해야 하는 그런 일임에도 불구하고 다니엘은 하나님을 향하여 기도할 때 하나님이 그것을 응답해 주실 거라고 알려주시고 해석해 주실 거라는 분명한 믿음을 가지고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청소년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삶 속에서 이 다니엘과 같은 믿음이 필요합니다. 우리는 알지 못하죠. 언제를, 미래를. 하나님은 우리를 미래를 알고 있지만 우리는 미래를 알고 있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을 향하여 기도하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가 살아가는 삶 속의 모든 것들은요, 처음 겪는 일이죠. 그래서 하나님께 기도해야 되는 겁니다. 그 처음 겪는 일에 가장 행복하고 가장 바른 길이 또 가장 좋은 선택이 될 수 있도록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다니엘의 고백, 20절부터 22절의 고백을 가지고 우리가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역사해야 할 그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다니엘의 신앙 고백을 통해 하나님께 기도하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하나님을 향한 다니엘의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될 때 하나님이 우리에게도 다니엘과 같은 동일한 기적 같은 일을 이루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처럼 하나님을 붙잡고 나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시고 다니엘의 신앙 고백이 우리의 신앙 고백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다니엘과 같은 기적 같은 일을 우리도 경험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루도 주님만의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